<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낄낄상회 촬영을 갑니다. 웨딩홀 상담실장 역할이에요. 그래서 낄낄상회 촬영하고 마곡 스튜디오에서 홍보 영상 같은 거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찍고 여기서 오늘 촬영을 할 거고요. 짠! 지배인님 그래도 뭐라도 해보려고요. 그래요, 아직 사람들이 여기 웨딩홀 영업 중인 거 알죠?
예전에 많이 갔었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생신인 나이에요? 생신이라고 해야 돼요?
오랜만이네. 바로 갈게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케이, 들었어.
촬영을 하고 왔고 일단은 낄낄상회가 어떻게 출연하게 됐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 제가 오디션을 봤었어요. 봤었는데 그때는 떨어졌던 거죠. 떨어졌지만 필메에 아직 공고가 있는 걸 보고 제가 이제 한 번 더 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내일 바로 촬영이 가능하시냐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촬영하면서 좀 실물 미팅도 같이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아 이게 진짜 될 인연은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낙심하지 않고 계속 문을 두드리면 언젠가 기회가 온다 이런 말이 진짜로 약간 와닿는 요즘인 것 같아요. 물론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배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배우 지망생분들도 많이 보신다는 걸 알아서 제가 꼭 이런 노하우나 팁을 꼭 전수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사실 저도 준비하는 단계일 때 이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저 자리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지 어떻게 촬영하게 됐는지 그걸 알려주는 사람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숨김없이 공개하고 싶었고 계속 문을 두드리다 보니까 나를 찾아주는 사람도 챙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꿈을 잃지 않고 계속 지금처럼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보기에는 왜 이렇게 거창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이게 엄청난 감격스럽고 너무 즐거웠거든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했는데 하면서 안 즐거우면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현장에서 일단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시고 아 이래서 이 채널은 잘 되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고 항상 이 현장이 나에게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현장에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예의 바르게 잘 해야 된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제 입으로 말하면 좀 민망하지만 뭐 연기적인 칭찬도 있었지만 사실 성격적인 칭찬도 조금 듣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나이 들어서 더 듣게 되는 것 같고, 배우가 되기 전에 사람이 먼저 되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기회가 있을 거고, 일단 얼마큼 나오게 될진 모르겠지만 지켜봐 주시고 댓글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2018년도에 동네 사람들이라는 영화로 어떻게 보면 상업을 처음 데뷔를 한 거니까 8년 차가 된 건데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낀 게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우리 플라워분들은 제가 가는 길을 늘 묵묵히 응원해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2026년에는 또 많이 여러분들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아이 리무버는 요거 제품 쓰고 있거든요. 눈을 지웁니다. 어이구. 마녀공장 클렌징 밤 요걸로 피부 화장도 지워주고, 혹시 클렌징 폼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클렌징 폼은 요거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어린수 클렌징 흡착 팩폼. 제 브이로그를 오래 보신 분들은 분명히 다 아실 거예요. 짠! 기존에 쓰던 이 달바 미스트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오일 함량이 5%에서 8%로 증가됐다 그래요. 워낙 아시다시피 달바는 분사력이 좋잖아요. 안개 분사. 이거 한번 중독되면은 다른 미스트를 못 쓰겠더라고요. 저는 이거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서 잘 써주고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찐 애정템입니다. 달바 비타토닝 캡슐 크림. 이거는 제가 이번에 처음 써보는 제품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로. 아니 이제 30대가 되니까 피부 관리를 진짜 잘해줘야겠더라고요. 일단 두껍게 발라주고 자요. 안녕. 오늘은 광고 촬영이 있어서 아침에 이거 먹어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분 안녕하세요.
네네.
메이크업
아, 네, 안녕하세요.
입술이 귀여우세요.
아, 네네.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뭔가 막 이렇게 두꺼운 건 아닌데 근데 모양이 되게 귀여워요.
그
네.
약간 컴플렉스기도 한데 귀엽다고 해주시니까
아.
기분이 좋아서 웃음이 나네. <laughs> 왜 이렇게 나이 먹어도 칭찬에 기분이 <laughs> 오락가락 하는지.